자, 여기는 포천아트밸리 전시관입니다. 한번 들어가기 전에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Welcome to 포천아트밸리. 이게 메인인가 봐요. 자, 저기 주차장이 엄청 넓게 있는데 사람들이 날씨가 오늘 좋은 편이 아닌데 날씨가 엄청 좋은 편이 아닌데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우, 물고기 안에 보이시나요? 큰 물고기가 있는 것 같은데? 어제 낚시를 한 보람이 있네요. 다 잡고 싶어요. 우와, 짱이다. 자, 이거는 개인 5,000원 이 모노레일입니다. 와, 이게 출발하네요. 갑니다, 갑니다. 여기는 표 받는 곳이고 올라가면 우와, 멋있다. 자, 올라갑니다. 가보시죠. 와, 돌이 진짜 장난 아닌데요? 헉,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와, 진짜 장난 아니다. 내 스타일이다, 돌. 내 스타일이다. 물이 없어요. 다 말랐나봐요. 가뭄인가봐. 비와, 제발 와라. 와, 이거는 완전 대박인데? 뭐야, 동상이 장난 아닌데? 우와, 멋있다. 와, 대박인데요? 우와, 여기서 드라마도 찍고 영화도 찍은 곳인데, 와, 진짜 대박이다. 우와, 자, 여기 꼭 오세요. Oh my god, 진짜 예쁘다. 우와.
자, 잠시 감상해 볼까요? 와. 와, 색깔 보세요. 여기 안에 수심이 25m라고 하더라고요. 이 화강암에 이 돌들은 화강암이고 여기 안에 아이유가 전에 드라마 촬영에서 점프를 탔다는데 진짜 한번
여전히 사랑합니다. 빗속에서 모든 걸 내버리고 내 곁에 섰을 때, 날 위해서 날아오는 화살에 몸을 던졌을
찾아봐야겠어요. 엄청 색깔이 에메랄드 색깔인데요. 너무 예뻐요. 오, 저기 안에 사슴 보이시나요? 와, 진짜 예쁘다. 와, 장난 아니에요. 와, 진짜 살아있네. 엄마, 살아있네. 아, 여기 폭포가 있어요. 아, 진짜 예쁘다. 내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이야. 돌이 너무 예쁘다. 돌에 반사되어서 색깔이 이렇게 비춰지는 거라던데요. 아, 안에 한번 들여다볼까요? 핸드폰 떨어지면 안 돼. 이게 1급수래요. 도룡뇽알도 있고 여러 1급수 사는 물고기들이 산다며 엄청 깨끗한 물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는 드라마, 영화 촬영 장소예요. 달의 여인 아이유가 여기서 쪘다는 곳. 그리고 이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전지현과 김수현의 완전 굉장한 드라마였죠. 푸른 바다의 전설, 화유기. 아, 화유기 여기서 아까 전에 찍었나봐요. 이승기 나온 화유기. 이건 제 스타일 영화입니다. 김수현과 전지현. 오, 장난 아니에요. 까리합니다. 까리해요.